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7년차 시어머니 결혼 반대 시댁살이를 극복했던 30대 후반 워킹맘입니다. 돈은 돈대로 써서 선물했는데 어른들 표정과 반응이 별로였던 적 있으시죠? 여러분의 비싼 실수 예방해 드릴게요. 특히 5, 60대 어른 선물 고민 중이시라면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제 직업은 2014년부터 전통 한과를 만들어 판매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른들 선물 구매하시는 분들을 많이 뵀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른들 선물로 많이 선택하시고 실제로 반응이 좋았던 5만원 이하 전통 디저트 3가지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느끼함이 없고 소화가 편하고 보관이 용이하고 패키지 쇼핑백이 깔끔하고 건강한 재료, 이 5가지 기준으로 골랐습니다. 첫 번째는 양갱인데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빵집 이성당에서 나오는 양갱이에요. 부드럽고 말랑해서 치아가 약하신 분들께도 딱 좋고요. 한 세트에 다양한 맛이 들어있어서 골라 먹는 재미가 있고 티랑 커피랑 먹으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 만원대 유명한 맛집 선물해주고 싶은 분들 부담없이 정성을 표현할 수 있는 선물입니다. 두 번째는 전병 세트인데요. 대한민국 제과 명장이 만드신 곳인데 실제로 부산 현지인들이 가장 추천을 많이 하는 곳이기도 하고 다양한 맛 구성이라 질리지 않고 끝까지 먹을 수 있어요. 낱개 포장으로 위생적이고 조금씩 꺼내 먹기도 좋고 보관도 편해서 실용성으로는 최고입니다. 사실 쌤매는 잘 깨지기 쉬운데 이렇게 낱개 포장을 해서 오니까 깨진 게 별로 없더라고요. 가격대는 2만원대인데 받는 분도 주는 사람도 부담 없고 기분 좋아지는 선물입니다. 세 번째는 도라지 정과인데요. 이건 제가 정말 자부심 있게 추천해드립니다. 2대째 내려오는 한가장인이 150시간 정성을 들여 만든 도라지 정과. 쫀득하고 은은한 단맛이라 기름지고 무거운 디저트를 싫어하시는 어른들 입맛에 딱 맞고요. 무엇보다 4만원대 가격은 심리적으로 신경을 쓴 티가 확 나는 가격대잖아요. 그래서 상견례, 첫인사, 병문안 고급 답례품으로 완전 추천드립니다. 제가 만들고 팔고 있지만 마음을 전하는데 이만한 선물은 없는 것 같아요. 도라지 정과는 흔한 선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다들 실제로 드셔보시고 좋아서 선물하시기도 하고 선물을 받으셨다가 너무 괜찮으셔서 직접 구매하셔서 드시는 경우가 정말 많으시거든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전통 간식 올드하지 않나요? 패키지도 클래식하고 오히려 요즘은 전통 간식이 흔하지 않아 반응이 정말 좋습니다. 양 많아야 좋아하시지 않나요? 하시는데 어른들은 조금씩 오래 드셔서 그래서 낱개 포장과 보관 편의가 더 중요한 게 포인트예요. 첫인사, 상견례, 병문안 가시는 거면 도라지 정과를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여럿이 이렇게 드셔야 하는 상황이시라면 2, 3만원대 전병을 추천해드립니다.
또한 가벼운 방문과 답례라면 만원대 양갱을 추천해드려요. 상황에 맞춰 이렇게 고르시면 실패 확률이 줄어듭니다. 사실 선물은 의무가 아니지만 마음이 전해지는 표현이잖아요. 저도 시어머니께 소소하게라도 작은 선물로 자주 표현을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께서 어느 순간 마음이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의 진심이 예쁘게 전해지길 바라겠습니다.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선물에 대해 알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